안녕하세요. 김달진이 전해드리는 미술계 소식. 오늘이 백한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유월 삼십일 그 아침까지 내리던 비가 그쳤고요. 오늘 경향신문에는 한국예술종합학교 이동연 교수가 기고를 통해서 극장, 박물관, 미술관, 도서관을 열어라 이 내용을 기고를 했는데요. 이 코로나십구가 이게 종식되지 않고 계속 이렇게 이어지면서 이런 문화 예술기관들이 특히 국공립 이런 것들이 완전히 지금 휴관 상태에 들어가서 문화예술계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큰 영향 이런 거를 이렇게 지금 끼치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어떤, 어, 체크, 발열 체크라든지 아니면 어떤 그거를 통해서 이렇게 제한적으로나마 공개를 해야 되는데요. 어, 국립현대미술관 같은 경우도 뭐 최근에 모든 전시가 그냥 뭐 전시장 문을 못 열고 그냥 온라인상으로 개막을 하니까 여러 가지 큰 단점, 또 여러 가지 상황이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부분적으로나마 어떤 제한적인 이런 거를 해서 이게 어? 박물관, 미술관, 이런 도서관 이런 것들이 문을 열어줘야 되지 않나. 저도 이 생각에 크게 동참을 하고 이런 거를 정말 이게 요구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대전시립미술관 선승혜 관장은 그 조선일보의 고정필자로 이렇게 쓰는 예술진미라는 것에 인공지능과 데이터가 예술을 창조하는 시대에서 이십일, 이십일 세기 문화기술 핵심은 콘텐츠를 디지털화하는 기술이다. 이 내용을 이렇게 썼습니다. 토탈미술관에서 열리고 있는 이용백전 브레이킹 아트, 이게 원래 유월 이십일일 날 끝나기로 했는데요. 칠월 오일까지 이 전시가 연장이 됐습니다. 지난번에 저도 이 전시를 보고 제가 유튜브에도 올렸었는데요. 오늘 한겨레신문 노용석 기자가 이렇게 기사를 크게 썼습니다. 어, 일상이 깨졌어. 보통 일 년 이상 걸리는 기존 전시와 달리 한 달 만에 작업을 했다. 팬데믹 시대에 날 것을 담아서 속보예술을 타이틀로 내걸었다. 그래서 이 칠 미터나 되는 그 깃털로 보이지만 이 깃털에 무게에 의해서 유리판이 깨지는 것을 이렇게 메인으로 이렇게 내걸은 이런 전시회입니다. 어, 중앙일보고요. 이인섭 씨 전시회를 중앙일보에서 이은주 기사가, 이은주 기자가 이렇게 썼습니다. 서초구 갤러리 서포먼트에서 이인섭 씨 전시입니다. 그 홍콩에서 열리려다가 미뤄졌던 서울옥션 홍콩 경매가 다음 달, 그러니까 칠월 십육일 서울에서 개최되는데요. 사람은 발이 묶여도 그림은 열심히 순회전이다 해서 서울경제신문에 이렇게 기사가 났습니다. 국립전주박물관에서 유네스코 등재 일 주년 기념으로 전주박물관에서 서원전이 열린다는 것이 이렇게 조선일보에 기사가 났습니다. 어, 말씀드린 대로 그 국립현대미술관, 우리가 그 파이프 화가로 얘기하죠. 이승조 씨 삼십 주기 회고전이 열리는데 이거 자체가 지금 전시가 공개되지 않고 온라인으로 내일이네요. 내일 네 시부터 온라인으로 공개를 한다. 그래서 이렇게 연합뉴스와 뉴시스에 났습니다. 우리 그 이승조 씨 기하학적인 추상으로 이야기하죠. 문화재하고 관련돼서요. 그 부산 범어사의 삼국유사가 보물에서 국보로 승격이 된다. 이것이 이렇게 서울신문에 났습니다. 한겨레 신문에도 기사화가 됐고요. 이건 매일경제신문요. 또 세계일보는 경주서 찾은 중국 원나라 법전 문화재청에서 보물로 지정 예고됐다. 한겨레 신문은 어, 전쟁 중 문화재를 지키는 군인들의 관심에서 미군 포병장교 육이오 때 포격명령 지연시켜 덕수궁을 살렸다. 그래서 이렇게 강구열 기자가 기사를 썼고요. 또 밑에는 어, 심현옥 교수가 펴낸 한국 자수 이천 년 전 그 책을 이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서울신문은 어, 경북 군위에서 칠백 년 전 삼국유사가 군위에서 다시 태어난다 해서 내일 삼국유사 테마파크가 개정, 개장된다는 이 뉴스를 실었습니다. 세계일보는 오늘 그 옛 청주 역사 재개관, 과거로 시간여행을 해서 새 단장 마치고 내일 문을 연다 하여 기사를 이렇게 다뤘습니다. 경향신문에 이기환 기자가 쓰고 있는 흔적의 역사에서 이 기획 시리즈인데요. 전면 기사입니다. 조선의 영어 몰입교육을 일제는 어떻게 망쳐놓았나. 이 기사를 전면으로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기획기사인데요. 세계일보 박상현 씨가 쓰는 일상 속 미술사, 우러러보게 세운 권위주의 상징, 민주주의가 끌어내리다. 권위의 상징, 이런 동상들의 어떤 순환이라고 할까요? 시대정거에 의해서 이렇게 끌어내려지고 있다는 이런 내용입니다. 한국경제는 어, 이번 그 크리스티 홍콩 경매에 나온 런던의 몬드리안 해가지고요, 유예라는 중국 작가의 그림을 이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조선일보에 쓰고 있는 우정아의 아트스토리 삼백삼십이 번째인데요. 그 신성 파괴령의 피해 살아남은 책의 사파. 조선일보는 클로즈업에서 세계 시장 석권하는 K 웹툰 칠백억 뷰 K 웹툰 꽃피운 마음의 소리 십사 년 만에 아주. 그래서 천이백이십구 회 화로 오늘 마침표를 찍는다. 저녁 석간입니다. 그 김병종의 시화 기행에서 그 유럽의 그 여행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분은 서른일곱 번째로 비운의 여인 까미유 클로데에 대한 얘기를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까미유 클로데와 로댕에 대한 이야기도 이렇게 함께 다루었습니다.
문화일보의 어, 미술평론가 이재영 씨가 쓰는 그림 에세이 정지아나의 그림을 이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헤럴드 경제 지상갤러리, 지상갤러리는 이강수 선생의 그림을 소개를 했습니다. 문화일보에서는 종로구가 한지 활성화에 팔을 걷고 나섰다. 세초식 재현, 패션쇼 등 추진을 하겠다. 이 내용이 이렇게 기사가 났습니다. 이상 김달진이 말씀드렸습니다. 좋은 오후 시간 되세요.